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오늘은 타바타 어플에 맞춰서 10세트를 할 건데요. 50초 하고 10초 쉬고 50초 10초 쉬고 해서 딱 10세트만 할 건데, 한 가지 운동을 할 게 아니라 아놀드홍이 좋아하는 1, 2, 3 운동법. 첫 번째 가슴 운동 푸시업, 두 번째 hanging leg raise를 할게요. 행잉이 아니구나, 레그 레이즈를 할게요. Knee up을 하고, 세 번째 스쿼트를 50초 동안 하고 10초 쉬고 해서 딱 10세트니까 여러분들 오늘 딱 10분만 투자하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타바타 어플 맞춰주세요. 준비. 누르면 돼요.
시작.
준비. 코난 하자. 시작. 오, 벌이다, 코난아. 벌. 이게 50초가 쉽지 않아요. 예. 예. 가까이 왔다 움직여도 돼. 세찬아, 가만히 서 있지 마.
네.
이상해. 그럼 좌우도 보여주고 하는 거야. 코난아. 어우, 이게 50초가 말이 50초지. 응, 응, 응. 와. 아, 힘들어. 힘들면 이렇게 버티는 거예요, 여러분. 예. 힘들면 버티고 다시. 버티기만 해도 운동이니까. 아, 힘들어. 아, 코난아 힘들어. 아빠 힘들어. 아, 오, 이거 장난 아니야. 오, 야, 씨, 50초 너무 길어. 자, 바로 가슴 운동을 하면 힘드니까 다 하체 운동을 하겠습니다. 하체 운동을. 하체 운동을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시작. 한 발씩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예. 자, 넌 행복한 거야, 코난아. 아빠 운동 중이야. 이렇게 다리에 힘을 주고 복부에 힘을 주고 천천히 끌어올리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거 50초 만만치 않아요. 우, 우. 잘못하면 허리가 아프니까 복부에 힘을 주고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배에 힘 주고. 예. 10세트는 못 할 것 같고요. 여러분 세 번만 할 테니까 여러분은 10세트 하세요. 시간이 없을게. 예. 이렇게 반복을 계속 하는 거예요, 10세트를. 와, 50초 진짜 길다. 우와, 내 목소리지만 열나 짜증나. 그지? 이제 스쿼트 하겠습니다. 스쿼트. 준비. 의자 끝선에 이렇게 시작. 하나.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의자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어우, <laughs> 장난 아닌데. 이거 10세트 하면 진짜 힘들겠다. 예상이 쉽지 않을 것 같아. 모기도 물어. 아씨, 완전 짜증나 오늘. 힘도 들고 모기도 물어. 으쌰.
와, 쉬는 시간이 없으니까 이건 거의 초죽음인데요, 여러분. 남산 경치는 좋아요. 일단 마지막 인사하고 나면 하늘을 찍어줘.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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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은 아웃. 자, 여러분, 이렇게 방금 제가 가슴 운동하고 복부 운동하고 다리 했죠. 다시 가슴, 복부, 다리 이렇게 해갖고 총 10세트. 그럼 딱 10분이에요, 여러분. 10분 동안 오늘 하루 투자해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 되게 운동 된다는 거 느끼실 겁니다. 아놀드홍이었습니다.